왜 이런 비극이 76세 배우 김창숙에게 일어난 걸까? 두 아들은 오열하며 원인을 밝혔다. 대한민국 연기계에 살아있는 전설로 불리던 배우 김창숙이 76세의 나이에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수십 년간 드라마와 영화, 연극 무대를 오가며 국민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던 그녀의 죽음은 연예계를 넘어온 국민을 슬픔에 빠뜨렸다. 특히 그녀의 장례식에서 두 아들이 흐느끼며 밝힌 사망 원인이 공개되면서 그 비극적인 내막에 많은 이들이 눈물을 삼키고 있다. 김창숙은 대한민국의 저명한 배우로 수십 년 동안 연기 활동을 하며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인물입니다. 드라마와 영화, 연극 무대를 넘나들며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선보였으며 강렬한 존재감과 섬세한 연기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최근 그녀가 갑상선암 말기 진단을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많은 팬들과 동료들이 충격과 안타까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수십 년 동안 브라운관과 스크린을 오가며 묵묵히 자신만의 연기 세계를 구축해온 배우입니다. 화려한 주인공이 아니더라도 그녀의 존재감은 언제나 강렬했습니다. 그녀의 한마디, 그녀의 표정 하나가 드라마의 흐름을 결정짓고 감정을 전달하는 데 강한 힘을 발휘했습니다. 이렇듯 한국 연기계에서 독보적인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김창숙의 삶과 경력은 그 자체로 존경받아 마땅합니다. 김창숙은 연기에 대한 남다른 열정을 가지고 배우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녀는 젊은 시절부터 연극 무대를 통해 연기를 시작했고 이후 드라마와 영화로 활동 범위를 넓혔습니다. 1970년대에 본격적으로 브라운관에 데뷔한 그녀는 빠르게 주목받으며 끊임없는 연기 스타일로 시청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처음에는 조연으로 출발했지만 그녀의 연기력은 단순한 조연을 넘어서는 힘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깊은 감정선, 자연스러운 표현력, 그리고 카리스마 넘치는 목소리까지 김창숙은 단숨에 씬스틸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녀가 등장하는 장면은 늘 강렬한 여운을 남기며 극의 몰입도를 높이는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그녀가 보여준 카리스마 넘치는 연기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묵직한 존재감과 강한 대사 전달력은 그녀만의 독보적인 매력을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대극에서 따뜻하면서도 현실적인 어머니 역할로 변신하며 다양한 색깔을 가진 배우임을 증명했습니다. 그녀의 연기는 한마디로 진정성 그 자체였습니다. 배우로서의 성공에도 불구하고 김창숙은 언제나 겸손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연기에 대한 깊은 애정을 바탕으로 끊임없이 도전했고 후배들에게도 큰 귀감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연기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어야 한다 며 진심 어린 연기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젊은 배우들에게 자신의 경험과 노하우를 아낌없이 전수하며 대한민국 연기계가 더욱 성장할 수 있도록 힘썼습니다. 그녀의 조언과 따뜻한 격려는 많은 후배 배우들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녀를 롤모델로 삼아 배우의 길을 걸어가는 이들도 많습니다. 김창숙이라는 이름은 단순한 배우가 아니라 한국 연기계의 한 페이지를 장식한 전설적인 존재입니다. 그녀의 연기는 시대를 초월하여 여전히 감동을 주며 그녀의 존재 자체가 연기의 품격을 상징합니다. 오랜 세월 동안 브라운관을 빛내온 그녀의 노력과 헌신은 한국 대중문화의 소중한 자산으로 남을 것이며 앞으로도 그녀의 연기는 많은 이들에게 기억될 것입니다. 김창숙, 그녀의 연기에 대한 끝없는 열정과 헌신은 결코 잊혀지지 않을 것입니다. 아무도 그녀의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는 작은 역할부터 시작하여 그녀는 점차 자신만의 재능과 예술에 대한 열정으로 성공을 일구었습니다. 그 어려운 시기에 그녀는 분명 눈물을 많이 흘렸을 것이고 대중의 비난과 무관심을 견뎌내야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결코 포기하지 않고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김창숙은 수십 년 동안 연기자로서의 경력을 통해 관객들에게 감정적인 역할을 선사해왔습니다. 그녀에게는 화려함도 귀족적인 직함도 필요 없습니다. 그녀가 원하는 것은 오로지 자신의 열정에 따라 사는 것, 청중에게 가장 진실한 이야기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그녀가 생애 마지막 순간까지 숨겨왔던 끔찍한 고통은 누구도 예상치 못한 비극이었다. 김창숙 수년간의 고통 끝에 결국 갑상선암으로 사망했습니다. 김창숙의 큰아들과 둘째 아들은 어머니의 관 앞에서 무릎을 꿇고 오열하며 엄마가 너무 고통스러워했어요. 우리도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라며 흐느꼈다. 그들이 떨리는 목소리로 털어놓은 이야기에 따르면 김창숙은 몇 년 전 갑상선암 말기 진단을 받았고 그 이후로 병마와의 힘겨운 싸움을 이어왔다고 한다. 엄마는 우리에게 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으려고 끝까지 참으셨어요. 하지만 밤마다 혼자 울며 아파하시는 걸 알았어요. 라는 큰아들의 고백은 장례식장을 눈물바다로 만들었다. 더 충격적인 것은 김창숙이 겪은 갑상선암이 거의 치료 불가능한 상태였다는 점이다. 의료계 관계자에 따르면 그녀의 암은 진단 당시 이미 상당히 진행된 상태였고 수술과 방사선 치료에도 불구하고 병을 멈출 수 없었다고 한다. 갑상선암은 초기에 발견하면 치료 가능성이 있지만 말기로 진행되면 손쓸 방법이 거의 없다. 환자는 고통 속에서 죽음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경우가 많다. 는 전문가의 설명은 그녀가 얼마나 혹독한 시간을 보냈을지 짐작하게 한다. 김창숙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변에 자신의 병을 숨기고 마지막까지 연기에 대한 열정을 놓지 않았던 것으로 전해진다. 그녀의 가족은 어머니는 강한 분이셨어요. 병원에서도 대본을 손에서 놓지 않으셨고 언젠가 다시 무대에 서겠다고 하셨어요. 라며 눈물을 삼켰다. 그러나 현실은 잔혹했다. 병마는 그녀의 몸을 점점 더 갉아먹었고 결국 그녀는 지난 3월 17일 밤 병원에서 숨을 거두었다. 사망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물론 동료 배우들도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을 쏟아냈다. 배우 윤여정은 창숙 언니가 이렇게 갈 줄 몰랐다. 너무 억울하고 마음이 아프다. 며 애통해했고 박정수는 그녀는 연기계의 기둥이었다. 이런 비극이 있을 수가? 라며 말을 잇지 못했다. 김창숙의 죽음은 단순한 개인의 비극을 넘어 연예계 전체에 충격파를 던졌다. 그녀가 말기암에 시달리며 고통받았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팬들은 왜 더 일찍 말하지 않았을까? 그녀를 구할 방법은 없었을까? 라며 안타까움과 함께 의문을 쏟아내고 있다. 한 팬은 SNS에 그녀의 연기를 보며 위로받았던 제가 그녀가 그런 고통 속에 있었다는 걸 몰랐다니 너무 죄책감이 든다. 고 적었다. 또 다른 이는 그녀가 끝까지 강한 모습을 보여줬다는 게 더 가슴 아프다. 며 눈물을 감추지 못했다. 그녀의 갑작스러운 죽음 뒤에는 여전히 풀리지 않은 의문도 남아있다. 김창숙은 왜 자신의 병을 철저히 숨겼을까? 그녀를 괴롭힌 암은 정말 치료 불가능한 운명이었을까? 일부에서는 그녀가 가족과 팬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려 병을 감췄다는 이야기가 나오지만 정확한 내막은 아직 드러나지 않았다. 의료진은 그녀의 의지가 강했지만 병의 진행 속도를 막을 수는 없었다. 며 안타까움을 표했다. 김창숙의 장례식은 비공개로 진행되었지만 팬들은 자발적으로 추모 공간을 마련해 그녀를 기리고 있다. 당신의 연기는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 고통 없는 곳에서 편히 쉬세요. 라는 메시지가 끝없이 이어지고 있다. 그녀의 두 아들은 장례식 내내 어머니의 관을 붙잡고 떠나지 못했고 특히 큰아들은 엄마가 너무 보고 싶다. 며 마지막 인사를 전하며 무너져 내렸다. 김창숙의 죽음은 한국 연기계의 거대한 손실이자 그녀를 사랑했던 이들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로 남았다. 그녀가 수십 년간 보여준 연기와 헌신은 영원히 기억되겠지만 그녀가 겪은 고통의 시간이 이제야 드러난 것은 너무나 가슴 아프다. 과연 그녀가 마지막 순간 어떤 심정이었을까? 그녀를 떠나보낸 이들의 슬픔은 언제쯤 잦아들 수 있을까? 김창숙, 그 이름은 이제 전설이 되었지만 그녀의 비극적인 최후는 여전히 많은 이들의 가슴을 파고들고 있다.